자, 다음 두 명제가 모두 참이 되도록 하는 실수 A 값의 범위를 구하는 풀이 과정과 답을 쓰시오 되어 있습니다. 자, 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0보다 크다인 x, 어떤 실수 x에 대하여 다음이다. 그러니까 0보다 큰 x 중에서 뭐 어떤, 뭐라도 하나라도 얘를 만족시키면 된다. 뭐 그런 거죠. 자, 그러면은 a-1을 이항시켜 보시면은 1-a가 x보다 커야 된다 라는 거죠. 근데 여기서 이제 x는 뭐냐? 0보다 커요. 0보다 큰 겁니다. 근데 얘를 만족시켜야 된답니다. 그러려면 1-a가 뭐 0보다 크면 되겠네요. 근데 쌤, x가 0보다 큰데 만약에 x가 100이고 1-a가 99면, 쌤, 이거 100이고 이거 99면, 이거 쌤 이거 성립 안 하는데요? 그쵸. 성립 안 하죠. 그러면 안 되잖아요. 가 아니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얘죠. 어떤. 물론 지금 제시한 얘는 얘를 만족시키는 얘가 아니에요. 하지만 만약에 x가 1이고 1-a가 100이면, 자, 1은 0보다 크죠? 그쵸? 얘를 만족시키는 어떤 실수 x입니다. 그쵸? 그리고 100은 0보다 큽니다. 되나요? X가 얼마라고? 1이라고. 1-a가 얼마라고? 100이라고. 어떻게? 성립해요? 성립하죠. 선생님, 근데 아까는 안 됐잖아요. 이게 99랑 이게 100이고 이게 99일 때는 안 됐잖아요. 보시면 어떤 모든이 아니잖아요. 모든. 전부 다 성립시킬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 성립시키는 게 하나라도 있기만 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x가 0보다 클 때 1-a도 0보다 크면 하나쯤은 성립시키는 게 뭐를 얘를 성립시키는 게 하나쯤은 생긴다. 이렇게 보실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1-a가 0보다 크다가 되겠고요. 그러면 a가 1보다 작다가 되는 것을 조건 가에서 확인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명제 가에서 확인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두 번째 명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x가 0보다 작다랍니다. 그것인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그러니까 0보다 큰 모든 x에 대하여입니다. 다음이 성립을 해야 된답니다. 참이 돼야 되니까. 자, 그러면은 얘를 좀 볼 건데 x가 지금 0보다 작습니다. 그럼 x가 0보다 작으면 x-2는 마이너스 2보다 작겠네? 그러니까 당연히 얘는 0보다 작겠죠. 그래서 얘가 음수예요, 음수.
그럼 얘가 뭐가 돼야 돼? 음수에다가 뭘 곱해야 양수가 되냐는 거죠. x-a-2가 음수가 돼야 되겠습니다. 근데 뭐가 붙었냐면은 등호가 붙었어요. 근데 얘가 0이 될 수는 없습니다. x가 0보다 작기 때문에 거기다가 빼기 2를 하시면 더 작아지는 거죠. 그래서 얘는 절대로 0이 될 수가 없어요. 근데 지금 곱해서 뭐가 될 수도 있어야 돼? 0이 될 수도 있어야 되지. 아, 그러니까 얘가 뭐가 될 수도 있다. 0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넘겨주시면은 x가 a 플러스 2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니까 a 플러스 2가 x보다 크거나 같다. 얘를 지금 만족시켜야 됩니다. 얘가 지금 참이 돼야 돼요. 어떤 거에 대해서? 0보다 작은 x에 대해서. 근데 보시면은 모든 거예요. 모든 0보다 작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0보다 작은 거 뭐를 집어넣더라도 아까는 어떤이었잖아요. 그쵸? 그래서 여기에다가 0보다 큰 거 중에 뭐라도 얘를 성립시키는 게 있으려면 이었던 거죠. 근데 얘가 0보다 크기만 하면, 근데 그 중에서도 얼마면? 100이면 얘가 0보다 큰데 얘를 만족시키는 거 뭐 1도 있고 2도 있고 많잖아요. 그쵸? 물론 101은 안 되죠. 근데 안 되는 건 상관없어. 아까는 뭐였으니까? 어떤이었으니까. 근데 이번에는 뭐야? 모든이잖아. 그래서 여기에다가 뭐를 집어넣더라도 얘가 무조건 성립해야 되는 거죠. 아까는 성립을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그렇다고 해서 다 안 하면 안 돼요. 적어도 하나만 성립, 적어도 하나만이라도 성립을 하면 되는 상황이었고요. 이번에는 무조건 성립해야 됩니다. 그러려면 a 플러스 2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겠네요. 얘가 0보다 크거나 같으면 x가 0보다 작았기 때문에 당연히 얘가 x가 뭐가 오더라도 성립을 하겠죠. 여기다가 음수 집어넣었는데 얘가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뭐 당연히 음수는 0보다 0보다 크거나 같은 거는 음수보다 크거나 같아진다라는 거죠. 아무튼 조금 말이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A가 넘겨주시면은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는 것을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자, 둘 다 모두 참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가도 만족돼야 되고 나도 만족돼야 되기 때문에 공통 범위를 찾아주셔야 되겠다가 되죠. 그래서 A 범위가 다음과 같이 마무리가 되겠습니다.